예, 안녕하세요. 전투태제입니다. 오늘은 미루고 미루던 거의 한 10개월 됐나요? 미루는지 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많이 본 거죠? 예. 요새 여기저기에 많이 포스팅? 복사가 돼서 많이 올라오고 있는, 뭐라고 그래야지? 쪼마님이라고 저 이웃으로 돼 있는데 그분 거가 색칠이 너무 잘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하고도 좀 맞게. 저도 도색을 하는 거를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좀 아무튼 도색을 너무 잘하셨길래 그거를 참고 삼아 하기로 해서 요걸로 골랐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러컨 저러컨 그분이 도색 만들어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그분이 어떻게 보면 요거에서는 이제 제가 봤었을 때 제일 잘하셨고, 그래서 원작자 이런 느낌이라서 답글을 달아놨어요. 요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너무 잘했습니다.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응답이 아직 없으십니다. 아무튼 이거는 글쎄 정품이 아니잖아요. 아니겠죠? 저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아니랜데, 분리가 그분 거는 이렇게 다 돼 있던데 저는 이거 도저히 접착제로 붙어 있어서 분리가 안 될 것 같아서 붓이 안 들어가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요런 데는 붓이 안 들어가잖아요. 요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그냥 어떻게 좀 해보려고 생각을 했고, 제가 믿을 수 <laughs> 있을지 모르겠지만 피규어를 태어나서 처음 사봤어요. 예, 저는 원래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순수 미술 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피규어를 처음 사봤는데 이런 거를 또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우습기도 하지만 저도 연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요 작품을 가지고 하기로 했고, 보니까 이제 들뜬 부분이 좀 있고요. 그리고 좀 손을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정리해 놓고 시작할 거예요. 모자도 이렇게 떼어냈는데, 모자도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떼어내는데 아주 힘들었습니다. 어떤 구조인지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붓도색을 할 거고요. 이번 편은 예고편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하셔서 좀 업그레이드를 한다라는 관점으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서, 요거 참, 그래, 조형은 진짜 터득하기도 어렵고 하니까 도색 쪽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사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 얼마나 좋아할까 이런 생각으로 방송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거기에 또 마침 좋은 모델이 보여가지고 제가 뭐 어떻게 보면은 도색을 뭘 어떤 방향을 가지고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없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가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는 또 너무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자, 요거는 또 타미야 퍼티예요. 요건데, 아, 이거 품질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비싸요. 이게 5,000원이 넘으니까 25g에, 여기 보이면 25g에 5,000원이 넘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가격만 싸다면은 정말 이걸로 조형을 하고 싶을 정도로 품질이 정말 너무 훌륭합니다. 부분 부분 조형을 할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요런 부분들 너무 많네. 이것도 이 틈새 땜빵 할 거예요. 땜빵 하고 나중에 갈아내고 정리하고 갈아내면 되겠죠. 뭐 오늘은 예고편이니까 중간중간 하고 방송은 중단했다가 이따가 요거 다 정리해 놓고 그 다음에 도색 들어가도록 할게요. 요렇게 작은 틈 같은 경우는 레드 퍼티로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근데 해놨으니까 그냥 하는 거고, 레드 퍼티로 하는 게 훨씬 이제 그 좁은 틈새를 이렇게 작업하기가 훨씬 좋겠죠. 이것도 머리카락도 3등분으로 했어요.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실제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보지 않은 상태면은 이걸 나눠야 된다라는 생각을, 파팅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안 했다가, 이건 정말 가장 좋은 환경에서 가장 지구상에서 현재 가장 앞서 있는 조형 하시는 분들이 한 거잖아요. 일본 사람일 텐데 당연히. 아무튼 역시 메이저급 회사에서 나오는 거 자체는 퀄리티가 다르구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지브러쉬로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지브러쉬를 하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지브러쉬로 한 다음에 손으로 파가지고 한 것 같진 않아요. 여기 보면은 마치 인쇄되어 있듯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브러쉬로 한 다음에 축소 복사하면 되니까, 저도 이제 지브러쉬를 할 줄 아는데 할 줄 알았던 거죠. <laughs> 지금 안 해서 잘 못하겠지만. 자, 여기 조금 다듬으면 되고 곳곳에 조금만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 다듬고, 그리고 이제 그 단차가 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네, 이런 것들은 이제 그 PVC 금형 그걸로 해서 뽑아낸 걸 텐데, 그러니까 뭐 대기업체 최고 좋은 기계로 뽑았으니까 틈새, 이음새 이런 것들이 정말 완벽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다듬고, 여기 다듬고, 레드퍼티로 여기저기 좀 다듬고 해서 할 생각입니다. 뭐 큰 틈새 같은 데나 조금 하고, 그리고 이제 요쪽에 보면 이제 요 단차가 있어요. 그런 것들도 이제 사포로 좀 갈아내고, 이따가 저녁 타임쯤에 초벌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네요. 요 옷에 이제 봉제선이 조금 조금씩 보이는 것들은 괜찮은데, 이렇게 이어붙인 듯한 느낌이 나는 거는 좀 손을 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는 이제 퍼티로 이렇게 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이 퍼티는 인체 무해, 완전 무해라는 건 없는 것 같고요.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대기업체는, 여기는 어디 써 있으려나, 뭐 제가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읽어보면은, 예, 여기도 보면 주의 같은 걸 이렇게 보면 있는 거 보면은 이런 것들도 다 그 저거 검사를 해요. 1년에 한 번씩 그 우리나라 뭐 환경청이 됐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에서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대기업체에서 나온 제품들이 하고, 우리가 이제 일반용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그냥 건축용 뭐 시바툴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이 뭐 건축용이라든가, 시바툴이 건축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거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얘네들이 안정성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하고 또 깨알 저걸로 하면은 제가 그 제 샵에서 그 쇼핑몰에서 전투 쇼핑 예, 이름은 전투 쇼핑 아니지만 그쪽에서 팔고 있는 것들도 다 그 업체 안정 테스트 다 받은 업체로부터 해서 사가지고 이제 소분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거에 이런 재료가 적합하다 해가지고 우리의 이름 모를 선배분들이 인터넷에 포스팅을 해놓은 건데, 사실 보면은 공업용으로만 쓰이는, 그리고 혹은 건축용 이런 것들로 쓰였었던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의류나 이런 것들은 되게 엄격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에 직접 닿는 거, 아이들 그 젖병이라든가 이런 것들. 2003년에 프탈레이트, 제가 하는 거 그쪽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없는데, 그런 것들이 다 들어 있어서 이제 이런 거 뭐 유럽 기준에 맞게끔 이렇게 검사를 하게 돼 있고 그래요. 1년에 한 번씩. 제가 뭐 이쪽 분야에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떠드는 게 아니고 확실히 알고 있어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좀 비싸더라도 이런 쪽 제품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 이게 좋더라 누가 누가 해서 이런 게 좋더라 이렇게 하는 것들보다는 그런 것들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용제 같은 것도 저는 이제 무취제 같은 거 쓰는데 그거 쓸 부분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정제 두 번 해가지고 냄새가 안 나는 용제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론 신나나 이런 것들을 대신할 부분은 없지만 뭐 벤졸이나 이런 것들을 쓴다든가 그게 더 좋다든가 하더라도 한 번씩 더 생각을 하시고 쓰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은 여기가 저거잖아요. 그 옷이 좀 이렇게 보풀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보풀보다는 아무튼 끝에가 이렇게 털 뭉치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들떠 있으면은 좀 이게 좀 물론 딱딱한 걸로 만들었지만 그런 너무 좀 그런 인위적 느낌이 나니까 여기를 메꾸고 있습니다. 이런 데 보면은 딱 갈라져 있는 게 조금 눈에 거슬릴 것 같아요. 그래서 눈에 띄는 부분 위주로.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어제 저한테 이제 요 헤라 요런 거 제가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조만간 이제 다음 주 중간부터나 아마 업그레이드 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 좀 그 이름이 <laughs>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죄송합니다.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저한테 이제 구매를 해가신 분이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네. 전에도 이제 나비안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썼었는데 제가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참 게을러요. 저 보면은. 그쵸? 그리고 좀 업그레이드 해서, 예, 판매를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조만간 구입하시는 분들은 며칠 기다렸다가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진 막 다시 찍고 막 그래야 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이래서 어떻게 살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데도 아마 레드 퍼티로 해도 될 테고 그럴 거예요. 삐져나온 것들은 요 나중에 헤라로 탁탁 긁어내면 싹 다 뜯기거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하다 보니까 다 하게 되네요. 그냥 필요한 부분 부분 조금만 하려고 그랬는데 조형도 되게 러프하게 잘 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싸가지고 그냥 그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 만들어가지고 깜짝 놀랐고, 만들 때 좀 더 많은 계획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겠다. 전에 1년차는 제가 1년차 그거에 보면은 대충 만들어라. 대충 하세요. 대충 그냥 나중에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했는데 2년차에서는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하자라는 식의 이제 얘기를 좀 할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저는요, 저만 잘하기를 바라지 않고 잘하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늘어나면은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이런 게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그냥 우리가 흔히 이 비누각은 누가 만들까? 이 가위는 누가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까? 뭐 이런 고민들을 안 하잖아요. 이런 생각들을. 이것도 그냥 일상에서 흔히 쓰여지는 물건 중에 하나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처음에 이제 만들어서 보여주거나 보면은 와, 이걸 손으로 만들었냐고 막 이렇게 놀라는데, 그렇죠. 손으로 만들었지 뭐 발로 만들지는 않을 테니까 이제 그런 인식들을 좀 넓혀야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렇게 해놨어요. 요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굽고 나면은 제가 사포질 마무리하고 레드 퍼티로 좀 해서 한 다음에 이제 조형이 아니지, 예. 도색이 들어갈 건데, 요런 안쪽 같은데 좀 붓이 좀 잘 닿지 않는 부분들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데만 조금, 근데 여기 뭐 들떠 있는 것들도 괜찮아요. 왜냐면 레드 퍼티가 웬만하면은 다 메꿔져요. 레드 퍼티가 정말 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해놓은 다음에 요 틈새도 메꾸고 하고 한 다음에 이제 좀 부러진 곳이나 이렇게 깨진 곳, 잘린 곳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제가 요걸로 해서 다시 또 타미야 퍼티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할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신발도 잘라놨는데 요것도 어떻게 좀 잘 예쁘게 이어 붙여야 되겠어요. 여기 붙이고 이런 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저녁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예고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